네, welcome everyone. 반갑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즐겨 읽었던 한국 작가님이 계신데, 한수산 작가님이라고 여러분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분의 소설을 읽고 있으면 정말 수채화를 본 듯한 그런 정서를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왜 여러분이 이제 모르실 수도 있냐면 지금 70대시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에 산문집을 내시면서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오랜만에. 그래서 그 인터뷰 내용이 공감이 갔는데 첫 번째가 뭐였냐면 나이 드는 것에 대한 롤 모델이 없다, 주변에 이런 말씀도 하셨고 또 한 가지는 의료 서비스의 발전으로 건강은 해졌는데 그런 노년층이 건강한 노년층이 어떤 사회적 의미, 사회적 일자리로 연결이 부족하다 이런 걸 느낀다고 하셨는데 정말 공감이 가죠. 뭐 100세 시대, 120세 시대 이런 게 오는 건 다 이제 의료 서비스의 발전이죠. 정말 의료 서비스 발전 놀랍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이 거기에 맞춰서 어떤 의미와 재미를 찾는 삶을 살 수 있는가 이런 것은 또 우리 각자의 몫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좀 해보시라는 의미에서 오늘 영한 방향으로 관찰할 텍스트, 세계 최고령남에 대한 텍스트 선정해 봤습니다. 세계 최고령남은 어디에 살고 있고 어떻게 생활하고 있고 뭘 어떤 걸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있는지 영한 방향으로 관찰해 보겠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맞죠. 세계 최고령남은 영국에 계시는 분이고 성함은 이렇고 나이는 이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세계 최고령남 이렇게 하면 되고 그다음에 금요일 별식이죠. 특식, 별식. 이제 금요일에만 드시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을 기다리는 그런 즐거움이 크다는 또 그런 다른 인터뷰 기사도 있었습니다. 별식이 장수의 비결이다.
추릭도 되고 뒤에 보면은 secret한 단어도 나오죠. 그래서 111세의 잔 알프레드 티니스 우드 할아버지가 이게 이제 세계 최고령남 보유자라는 인증을 받은 거죠. 인증을 받았다. 뒤에 보면은 기니스 월드 레코드에서 받은 거죠. 인증을 받았다. 인증받은 게 이제 confirm. 그다음에 최고령 남은 여기 secret나 아까 trick이랑 같은 말이죠. 비결이 뭐예요? 그냥 운이 좋았다는 거예요. You can live long, you can live short. You don't have choice. 그죠? 운이 좋았고 뭐 맨날 절제했다 이런 얘기죠. 그다음에 그리고 이제 그 금요일 별식이 fish and chips라는 거였다는 거죠. 그다음에 영국의 이 할아버지가 딱 같은 말이죠. 인증받았다. 기네스 세계 기록에 의해서. 그다음에 his advanced age, 나이가 많이 들었지만 advance가 전진하다 이런 게 있죠. 그러니까 다 앞에서 굉장히 고령에도 불구하고 이거예요. 고령, old age인데 advanced라는 단어도 쓰면 좋겠죠. 하고 아직 perform most daliy tasks independently 무슨 말일까요? 일상사를 혼자 해결하는 거죠. 해결하다. 그죠? Daily 일상사를 대부분 혼자 해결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해결이 perform, 그다음에 daily tasks. 혼자, 우리가 혼자 그러면 alone 이런 거 생각나는데 independently 이것도 괜찮죠? 그래서 그 얘가 뭐냐면 누구 도움 없이, 그죠? 다른 사람 도움 없이가 unassisted. 일어나고 그다음에 라디오를 듣죠. 라디오를 듣는데 keep up with the news. 뉴스를 따라잡기 위해서 듣는 건데 뉴스를 따라가는 것도 괜찮지만 뉴스를 뭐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죠? 새로운 뉴스를 뭐 듣기 위해서 이런 거 있죠. 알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 알기 위해 이런 게 이제 keep up with가 나오기가 어렵죠. 그다음에 자기 재정 관리를 한다 이거죠. 아직도 돈 관리한다 이 말이고요. 그다음에 세계 제1차, 2차 두 차례 전쟁을 겪어냈다 이렇게 써요. 우리가 겪었다고 하면 experience만 많이 생각나는데 live through란 단어도 많이 쓰죠. 그다음에 세계 최고령의 그 2차 세계대전 참전 용사죠. 생존한 참전 용사. 당연히 세계 최고령남이니까 참전 용사주도 최고령남이겠죠. 참전 용사.
그다음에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런 일을 했다 이거죠. 행정적인 일, 그다음에 2012년에 100세가 됐을 때, 우리는 새해가 되면 한 살을 더 하지만 서양에서는 생일날을 기준으로 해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100세가 됐을 때가 turn이에요. 됐을 때 카드를 지금은 돌아가신 엘리자베스 여왕한테서 받았어요, 실제로. 근데 이제 14살이 아래다 이거죠. 이렇게 표현하고 14살이 아래. His junior by 이거죠. Almost를 쓴 거는 이제 1월 1일 기점으로 생일이 다르기 때문에 14살 아래. 주니어예요, 주니어. 그다음에 his newfound status가 뭐죠? 그러니까 이제 최고령남 이렇게 하는 거죠. 남으로 된 것에 대해서 이 unfazed라는 단어가 최고령님은 아니. 굉장히 멋진 단어입니다. Fazed 하면은 되게 당황스러운 거고 unfazed 하면은 눈도 깜짝 안 하는 그런 거예요. 깜짝 안 하면서 시작해서 뭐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이렇게 해서 unfazed가 나오기 어렵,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 나오기 어렵죠. 그러니까 암기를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는 최고령남으로 인정받은 것에 대해서 뭐 별로 크게 놀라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다음에 그럴 때 이제 unfazed라는 단어 쓰는 거. 음, 어, 자기한테는 똑같은 말이죠. Make any difference. 별 다를 게 없다. 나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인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111세지만 사실 최고령남인지 아닌지는 본인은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기네스 그 기록에서 최고령남입니다. 이렇게 이제 인정을 해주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차세대의 젊은이들에게 한 말씀 해달라 이거 이렇게 하죠. 충고를 주라고는 안 하고 한 말씀 딱 했더니 뭐라 그랬냐면 최선을 다하라고 했고 뭐 배우든지 가르치든지. 저는 이 말이 더 의미가 울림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Give it all you've got. Otherwise, it's not worth bothering it. 그러니까 다 쏟아 부어라 이거죠. 그 일에. 그렇지 않으면 그 일을 가지고 괴로울 이유가 없다 이거죠. 그렇지 않을 바는 하지 말라 이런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올인하라 이거죠.
이제 최고령남은 아까 그 할아버지고 최고령여 그리고 oldest living person 약간 111살인데 지금 117살이잖아요. 그러니까 overall이 뭐예요? 그냥 현존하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남녀 통틀어서를 한 단어로 overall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색다르죠. 남녀 통틀어서, 남녀 다 통틀어, 그죠? 그러면 현존하는 세계 최고령, 남녀가 아니고 그 최고령 중에서는 이제 여성이죠. 여성이 최근에 117번째 생일을 맞이했다 이거죠. 생일을 우리가 맞이하다가 celebrate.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계 최고령남 이렇게 표현하고 별식, 장수 비결, 인증받다, 그다음에 절제, 그다음에 고령에도 불구하고 old를 advanced, 그다음에 일상사를 대부분 혼자 해결한다. Perform most daliy tasks independently. 그다음에 도움 없이가 unassisted, 뭐 without others help 이거잖아요. 근데 한 단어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도 보시면은 다음에 이런 표현이 도움이 되죠. 그다음에 뭐 뉴스를 알기 위해, 확인하기 위해, 듣기 위해가 다 keep up with the news. 그다음에 돈 관리하다. 뭐, 그쵸? 그다음에 두 차례 세계 전쟁을 겪어낸 게 live through, 그죠? 그다음에 어, 100살이 됐을 때 14살 아래인 이거죠. 그다음에 is unfazed 이 단어 꼭 암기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런 사람 되고 싶습니다. <laughs> 아, 깜짝이야. 이런 거 아니고, 뭐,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거죠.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그다음에 한 말씀 부탁한다. Give advice. Give it all you've got. 올인하는 거죠. 그다음에 통틀어서를 overall 한 것도 되게 인상적이죠. 전반적으로 이거잖아요. 그다음에 celebrate 이렇게 하는 게 맞이하다 이거죠. 네, 오늘은 the world oldest man에 대해서 해봤는데요. 최고령남에 대해서 내가 뭐 왜 알아야 돼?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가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내가 뭐 엔지니어링을 전공했다면 엔지니어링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정치나 경제로 화제가 전환이 되면 할 표현도 없고 얘기할 것도 별로 없으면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정치에 대해서 얘기했다가 최고령남으로 화제가 넘어가면 또 이런 아까 그 Englishman에 대해서 111, 그다음에 when he turned 100, 뭐 the late Elizabeth, Queen Elizabeth sent him a card 뭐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정말 도움 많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많은 그런 연사분들 뭐 자동차 같이 타고 갈 때도 많고 했을 때 그렇게 제가 했던 이런 공부들이 굉장히 화제에 올랐을 때 할 얘기가 많았어요. 네, 그래서 I hope you will also have the similar opportunity to use these useful expressions you've studied now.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